안녕하세요. qt 나누는 목사 안상렬입니다. 오늘도 주님 은혜 안에서 좋은 하루입니다. 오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15장입니다.
또 하늘에 크고 이상한 다른 이적을 보매 일곱 천사가 일곱 재앙을 가졌으니 곧 마지막 재앙이라. 하나님의 진노가 이것으로 마치리로다. 또 내가 보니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것이 있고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유리바다 가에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불러 이르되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까. 오직 주만 거룩하시니이다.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음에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하리이다 하더라. 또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의 증거 장막의 성전이 열리며 일곱 재앙을 가진 일곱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맑고 빛난 세마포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영원토록 살아계신 하나님의 진노를 가득히 담은 금대접 일곱을 그 일곱 천사들에게 주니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으로 말미암아 성전의 연기가 가득 차매 일곱 천사의 일곱 재앙이 마치기까지는 성전에 능히 들어갈 자가 없더라.
오늘은 요한계시록 15장을 통해 모세와 어린양의 노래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요한 선생님은 또다시 하늘에 크고 이상한 다른 이적을 보았다고 말합니다. 이 이적의 헬라어 세메이온은 요한계시록에서 두 번 나타나는데 앞선 요한계시록 12장 1, 3절에서와 여기입니다. 이 세메이온 이적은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위대한 사인, 표시인데 요한계시록 12장에서 보여주신 세메이온, 하나님의 위대한 사인은 초림 예수님의 구원사역의 완성과 승천이었고, 오늘 다시 보여주시는 세메이온, 하나님의 위대한 사인은 모세와 어린 양의 노래, 그리고 그 이후에 있을 일곱 대접 재앙입니다. 이 마지막 재앙으로 인해 하나님의 진노가 마치게 됨을 말씀하십니다. 또 하늘에 크고 이상한 다른 이적을 보며 일곱 천사가 일곱 재앙을 가졌으니 곧 마지막 재앙이라. 하나님의 진노가 이것으로 마치리로다. 여기서 마친다 라는 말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하신 마지막 말씀인 다 이루었다 라는 말과 동일한 단어입니다. 즉, 이 일곱 대접 재앙을 통해서 이 땅에 임하는 재앙이 완성되고 종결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재앙이 종결되고 나면 이제는 심판만이 있을 뿐입니다. 따라서 이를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재앙은 심판이 아니라 돌이킬 수 있는 또 다른 기회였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긍휼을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이 마지막 재앙인 일곱 대접 재앙이 임하기 전 또다시 하늘에서는 먼저 찬양이 울려 퍼집니다. 홍해를 의미하는 불 섞인 유리바닷가에서 짐승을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모세와 어린 양의 노래를 부릅니다. 이는 일찍이 모세를 통해 애굽의 열재앙을 내리시고 홍해에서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에 어린 양 우리 구주 예수님을 통해서 이 땅에 재앙을 내리시고 주의 백성들을 구원하신다는 메시지입니다. 이 승리를 믿음으로 이미 누리고 있는 이긴 자 14만 4천 주님의 백성들은 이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힘껏 찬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두 번째 이적, 세메이온입니다. 첫 번째 이적이 초림 예수님의 구원사역과 승천이었고, 두 번째 이적은 모세의 열재앙과 홍해에서 구원받은 사건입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믿음의 성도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마지막 최후 재앙이 임하더라도 흔들리지 말라. 모세 때에 구원했듯이 내가 너희를 구원하리라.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그렇습니다. 믿음은 장차 있을 구원을 오늘 지금 실상으로 증거로 누리게 하는 비결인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우리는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비록 재앙과 환난이 우리에게 닥친다 하더라도 믿음의 눈을 들고 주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인 구원을 노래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믿음으로 구원을 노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